우리가 어렸을 때는 같은 짓거리 한 애들 많았단 말이야.
응?
문방구에 뭐 진열돼 있는 거 있으면 껌 이렇게 한 개씩 빼가는 애들도 있었고, 왕스타 같은 거 있으면 진짜로 이렇게 탁 쳐가지고 살짝 깨서 가져가는 애들도 있었고.
근데 혹시 다 자기 얘기하고 있는 건가요?
그런 애들도 있었고 이러면서 본인 생각을 이렇게.
너무 자세히 알고 있죠 지금?
애들도 있었고.
<laughs> 어렸을 때 쳤던 사고 기억나는 거 있어요 혹시?
어렸을 때 쳤던 사고요. 친구들이랑 놀다가 그때는 이제 우리 아파트 복도 들어가는 문이 윗유리 아랫유리로 돼 있었어요. 한쪽으로 넘어지다 그 유리 뚫고 들어간 적은 있어요.
큰일 날 뻔했네.
아, 근데 기추자도 뭐 많죠?
아니 생각을 해보면 분명 있을 텐데 기억나는 게 없네요.
어머?
이게
여기서 이렇게 선 그어요?
빨리 하나
이렇게
그러면
만들어 그러면.
만들어내.
만들어.
커서 쳤던 사고를 말하세요 이제.
그거는 오늘 뭐 방송 저의 전유물이에요.
<laughs>
<laughs> 솔직히 말할까요? 학교 다니면서 한 번도 반장 안 한 적이 없어요.
오, 그래요? 아, 잘 알겠습니다.
아, 진짜 짜증나네요.
아, 댓글에서 보면
그리고 우리
그딴 식으로 할 거면 때려쳐.
<laughs>
야, 너한테 기대하는 게 있는데 야.
엄마가 죄송해요.
그?
어떡해요.
어?
인기가 많은데 뭐 어떻게 애들 반장 하라는데 뭐 어떡해.
어?
그 마음 너무 잘 알지.
너무 잘 알잖아.
나 전교 부회장 계속 했어가지고.
어떡하냐고.
모르겠다. 소외감 느끼겠다.
아. <laughs>
어떡하지? 뭐 얘기 한번 해봐.
<laughs>
칠판에 매번 내 이름이 적혀있기는 했어요.
떠든 아이요?
<laughs> 떠들아이.
<laughs>
되게 조용했을 것 같은데.
아, 고등학교 들어갔을 때부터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죠.
아,
왜냐면
그래요?
그래요?
그때부터 이제 야동을 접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새로운 세계로 이제.
아, 진짜 재밌는 게 따로 있구나.
예, 전 한쪽 세계에서 한쪽 세계로 옮겨가잖아요. 그 전의 세계는 일절 관심이 없어집니다.
응.